방송 대학 문화의 길잡이 에이유비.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안동대학교 방송국은 호출보호 에이유비에스로서 진리, 성실, 창조의 교육이념 실현과 교내 방송을 통하여 학생들의 정서를 함양하고 면학 분위기 조성과 대학문화 창달에 기여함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학우 여러분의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call away.
한 주 한 컵!
Call me, baby, if you need a friend. I just wanna give you love. Come on, come on, come on. Reaching out to you. So
어느덧 구월의 중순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맑고 청량한 하늘, 선선해지는 날씨, 점점 여름에서 가을로 계절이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 여름의 흔적들이 남아있나 봅니다. 이따금씩 찾아오는 햇볕의 따가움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럴 때 여러분의 시원한 음료가 생각나지 않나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음료는 바로 자바칩 프라프치노입니다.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는 날, 자바칩 프라프치노의 아삭아삭 씹히는 얼음과 달달한 커피는 피로와 늦더위를 싹 없애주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때로는 사람들에게 소소한 힘을 주는 자바칩 프라프치노에 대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No matter where you go, you know you're not alone. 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너와 함께 나눠 듣던 노래 들으면 내 마음속에 들려온 가사처럼 나 설레어져 그저 웃기만 해. 너도 나와 같이 웃고 있니? 은근슬쩍 내게 다가온 너의 향기.
살며시 머물던 따뜻한
혹시 여러분은, 혹시 여러분은 프라푸치노의 역사에 대해 알고 있나요? 프라푸치노는 프라페와 카푸치노의 합성어로서 미국 더운 지역에 있는 매장에 오후 시간대에 손님들이 오지 않자 스타벅스에서 처음으로 만든 메뉴인데요. 그래서인지 스타벅스 이외 다른 매장에서는 프라푸치노라는 단어 대신 할라치노, 덩카치노 등 다른 이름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원두커피의 한 종류라고 생각했던 프라푸치노가 스타벅스에서 만든 상품명이라고 하니 놀랍지 않나요? 앞으로 프라푸치노 단어를 쓸 때는 조심해야겠어요.
I'm feeling good 이 날을 기다려왔어. 처음 만난 그 순간처럼 다시 만난 너와 나. I'm feeling cool 이제야 완벽해졌어. 네 곁에 있는 이 순간 모든 게 달라졌어 yeah. Baby baby 널 모두 보여줘. 좀 더 다가올래. 걸음을 옮겨 어디든.
프라푸치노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프라페. 프라페는 잘게 부순 얼음과 함께 각종 파우더나 시럽을 넣어 만든 음료입니다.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 만드는 프라페는 무엇을 넣든 재료의 맛을 온전히 살려내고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은데요. 마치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주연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조연들을 보는 것처럼 말이죠. 재료의 맛을 받쳐주는 프라페같이 주위에 묵묵히 남을 위해 일하는 분들이 있다면 마음을 담은 프라페 한 잔 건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의 작은 소원, 너랑 손잡는 거, 햇살 좋은 날에 너랑 있는 거.
나의 두 번째 소원, 너와 팔짱 끼고.
폭신한 생크림과 시원한 커피가 어우러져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자바칩 프라푸치노. 프라푸치노 속 자바칩을 씹는 순간 혀를 감도는 달콤함과 씁쓸함의 조화가 먹는 사람들에게 기분 좋은 행복감을 선사합니다. 달콤한 씁쓸한 자바칩처럼 초콜릿의 진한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디저트 퐁당 쇼콜라가 있는데요. 녹아내리는 초콜릿이라는 뜻의 퐁당 쇼콜라는 추울 때 더욱 그리워지는 디저트죠.
말랑한 케이크와 따뜻한 초콜릿 소스를 함께 먹으면 얼어있는 몸과 마음이 녹아내릴 것만 같습니다. 아주 추운 겨울에 잘 어울리는 퐁당 쇼콜라지만 지금같이 약간 쌀쌀한 날씨에 먹어도 괜찮겠네요.
난 커피를 잘 몰라. 항상 네가 골라주는 그대로 마셨고 그 커피는 달콤하면서 살짝 씁쓸.
카페에서 자바칩 프라푸치노를 주문하면 달달한 음료 위에 소복히 쌓인 눈 같은 새하얀 생크림을 많이 올려주죠. 높이 쌓여만 가는 생크림을 바라만 보고 있어도 행복해지는데요. 프라푸치노의 생크림이 부족하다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생크림 케이크와 함께 먹어보세요. 시원한 얼음과 자바칩 특유의 다, 가벼운 달콤함, 그리고 그 뒤에 먹는 생크림 케이크의 묵직한 달콤함. 세상의 천국을 느낄 수 있다면 아마 자바칩 프라푸치노와 생크림 케이크를 먹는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힘든 날에는 생크림 케이크와 프라푸치노로 세상의 천국을 갔다 와보는 것도 좋겠네요. 그러면 쌓여있던 우울한 감정도 싹 날아가 버릴 것 같습니다.
Monday, better day, 처음처럼 설레이는 그런 날. Sunday, better day, 종일 너만 생각하는 그런 날. 욕심이 나 우리 사이 요만큼만 더 가까이, 딱 한 발짝 그만큼 더 가까이. 혼잣말이 속삭임이 너도 궁금할 순 있잖아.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call away. Call me, baby.
오늘의 자바칩 프라푸치노 맛있었나요? 프라푸치노가 입에 닿는 순간 나도 모르게 미소가 떠오르고 행복감에 휩싸이게 되는데요. 이런 행복감이 여러분의 하루하루에 가득하다면 좋을 것 같죠? 다가오는 추석에 주변 사람들과 자바칩 프라푸치노를 먹으면서 행복감을 나눠보아요.
다음 주 여러분이 투표할 음료는 술을 거하게 마신 다음날 숙취를 도와주는 음료로 유명한 배음료와 알로에 음료입니다. 이번 추석 그동안 보지 못했던 사람들과 함께 신나게 달리느라 불편해진 속을 달래줄 음료가 무엇일지 궁금하다면 잊지 말고 다음 이 시간을 기다려주세요.
You and me can make it anywhere. But for now, we can stay here for a while. Eh, 'cause you know, I just wanna see you smile.
에이유비에스 아침 뉴스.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에서 이천십팔 년 한중 청소년 교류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이는 청소년의 글로벌 역량 강화와 국가 간 상호 이해를 위해 시행합니다. 대상은 만 십육 세부터 이십사 세까지입니다. 파견 일정은 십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로 총 사박 오일 동안 진행합니다. 모집 기간은 이달 이십칠일이며 서류 심사와 면접 심사를 통해 선발됩니다. 신청 서류에는 신청서와 자기소개서, 활동계획서가 필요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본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 바랍니다. 경상북도에서 청년협동조합 창업지원사업의 창업팀 모집을 안내합니다. 이는 경북 도내 지역 청년들의 비즈니스 모델 발굴과 지속적인 청년 사업을 육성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자격은 경상북도 주소지를 둔다며 구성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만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이어야 합니다. 신청 기간은 다음 달 칠일까지며 경상북도 홈페이지에 기입된 메일로 접수 가능합니다. 선정 시 창업 자본금과 조합 설립 멘토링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육시설 재난공제회에서 주최한 제삼 회 학교 재난안전 콘텐츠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는 학교시설 재난안전의 중요성과 경각심을 알리기 위해 열렸습니다. 주제는 학교 재난안전에 관한 내용입니다. 단, 교육시설 피해와 관련 없는 내용은 제외됩니다. 대상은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제출 유형은 포스터, 웹툰, 광고가 있습니다. 제출은 다음 달 이십육 일까지 공모전 홈페이지 또는 우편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문의사항은 공모전 홈페이지를 참고 바랍니다. 안동지역의 일기예보입니다. 오늘은 비 소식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안동의 오전 기온은 평균 십팔 도이며 한낮에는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기온이 낮겠습니다. 비는 오후 세 시쯤에 그칠 것으로 보이며 내일은 흐린 가운데 오늘보다 더 선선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추석 일기예보입니다. 추석 연휴에는 비 소식 없이 맑겠습니다. 다만 추석 당일에는 구름이 다소 많을 것이며 아침 기온이 뚝 떨어져 한층 쌀쌀해지겠습니다. 일교차로 인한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도의 김태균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에이유비에스에서 보내드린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출 안강현, 기술 류영종, 진행의 안강현이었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A U B S.